여기를 턱은 안 깎더라도 여기를 약간 깎아야 돼. 왜? 여기가 약간 내가 좀 뭐 성형 상담소 실장도 아니고 여기를 약간 좀 잘라야 돼. 언니 봐봐. 여기를 우리 가을이를 자, 자 우리 가을이를 내가 일단 어차피 가을이 화장 지울 거니까.
개 쌍둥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일로 일로 언니를 봐라.
고맙습니다.
자, 요만치를 딱 없다 생각하면서 가을이. 봐봐, 여러분들. 요 없다 생각하고 머리를 살짝 나와보세요, 이제. 웃지 말고. 요만치 없다 생각해봐봐. 어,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가을이 약간 깎아야 될 것 같아요, 얼굴이. 일단, 여기 봐봐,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응. 여기까지 깎고, 가을이는 얘로 코를, 코를 살짝 이렇게 죽이고 있어요. 자, 코를 죽이고. 자, 왜요? 입니다.
에스 투 대쉬님 별풍선 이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어머머머, 대신님이 이일사를, 어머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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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어때요? 봐봐. 우리 대신님이 이일사를, 어. 그래요, 가을아, 니가 봐봐. 니가 봐봐. 거, 이렇게 화면을 봐봐봐. 뭔가 약간 좀 달라진 모습 보이지 않나요? 아, 보여줄게요, 가을아. 잠시만. 여기 채팅창 때문에 안 보일 거네. 자, 이거, 이거 자연스럽게 내가 딱딱딱 할게요. 자, 이마도 살짝 줄이고. 어, 봐봐. 이쁘다고 난리 났잖아, 지금. 수술 말고. 왜, 왜?
너무 어색.
어?
너무 어색.
그래, 아니, 손을 쳐봐봐. 어. 어디가 다, 어디가 다 됐다고, 잠시만. 이리 와봐. 언니, 그래. 아니, 지금 내가 턱을 깎은 거, 깎은 게 아니고 깎은 척 하면서 하는 건지, 이거, 이거 자연스럽게 하면 돼.
된장, <laughs> 된장물, <laughs> 된장물.
야!
아니. 이발을 뽕 살리고, 여기를 살리고, 살리고. 잠시만. 된장이라니. 된장이라니요. 자. 기다려보세요. 웃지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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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화!
아, 저분, 저 언니 더 웃긴다. 어, 저 언니 더 웃긴다. 어, 아, <laughs> 저 언니.
지, 호, 호, 니, 호, 화! 이, 유, 이, 지.
아, 여러분. 아, 기다려. 아니, 화장은 완성이 돼야 돼요.
맞아요.
아니, 너의 아름, 우리 그 어머 미소한테 왜 하루뿌리를 하려고 그래요? 아,
아니, 미소야. 음. 아니, 근데 언니 앉아요?
어. 아, 그거니까 조용히 해. 조용히 해봐, 아가야.
아, 불편합니다.
뭐가 불편해? 어? 이리 와.
제가 여기 와서까지 이렇게 메이크업을 받아야 됩니까?
이리 와. 어차피 화장 지울 거니까.
세상에.
지금 얘 술 먹고 지금, 지금, 와, 지금 그거 나왔지? 씨. 어? 본심 나왔지? 우리 가을이. 왜, 왜? 본심 나왔지? 언니한테? 나는 네 이뻐지고, 이런, 식, 아니, 요런 식으로 성형하라고 하는 거지. 성형을 하든가 아니면.
아니, 같이 가지.
어?
가기로 해놓고 왜 이러세요, 저한테.
같이 가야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요걸 가 메이크업인데, 어?
소라 언니랑 닮았나요? 궁금합니다. 소라 언니랑 닮았어요? 저 눈 조금만 더 크면은 소라 언니랑 닮지 않았어요?
나랑 닮고 싶으면 나요?
네.
어, 턱이 너무 짧아 보이니까. 잠시만요. 턱이 너무 짧아 보인다니까. 턱이 너무 짧아 보인다잖아, 아가야. 일단은 메이크업으로 일단은 할 수 있는 거는. 사람이
푸유엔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왜, 왜?
고맙습니다. 추천 고맙습니다.
어머, 나 무슨 터진 줄 알았잖아. <laughs>
응. 한번 터뜨려 주세요.
아니야. 우리 가을자, 가을자. 이제 지울 거니까 어차피 이리 와. 어머, 언니 위험했다. 보이면 큰일 난다. 저거. 어차피 화장 지울 거잖아. 입술을 도톰하게 보이려면은 웃어봐요. 근데 입술이 되게 얇다, 내가. 맞지? 어? 가을이가. 어? 왜? 매일 봐봐, 이렇게. 딱. 매일 이거. 어. <laughs> 왜? 아, 에, 에, 에. 입술, 이거 아니래. 그래서, 이거 아니래. 왜? 입술가 너 진하면 안 되네. 맞지?
<laughs> 어.
근데 얼굴 진짜 얼굴 웃 아니 인상 쓰지 마. 너 주름을 왜 네가 제임스 딘이야 뭐야? 맞아 맞아. 연지곤지 오렌지인데 입술까지 막 그러면 안 이쁘니까 입술을 지우래 사람들. 맞아.
왜, 왜? 원래 사람들이 이 바닥에서 사람들이 말 많아. 근데 네가 이뻐지길 바라는 거잖아. 이뻐지길.
근데요, 어머, 이렇게 보니까
음.
저 왜 이렇게 예뻐 보여요, 언니?
그, 화장을 이쁘게 했으니까 이뻐 보이는 거지.
그런가요?
음.
음,
섹시해졌다잖아, 너. 가을아, 너 섹시해졌대.
이마가 너무 좁아. 음. 우리 소라 언니 많이 예뻐 안 하고 사랑 안 하면은 혼내주라!
어, 나!
혼자만 그렇게 하기에요.
어머, 나 지 이거 발라줬는데. 이거 봤어. 나 이거 지 발라줬는데.
언제?
어, 발라줘? 알았어. 어. 아니, 그래 빼면 안 되지. 입술 이래야지. 에, 에, 에. 에, 에, 에. 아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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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더, 아니, 윗니를 그렇게, 에. 몽키처럼 말고, 이렇게. 에, 이래, 아니. 예, 들어야지, 이렇게.
난 그만 둘래.
아니야, 발로. 고집도 세다, 그만둔대, 또, 야, 이거. 존나 터져야겠어. 존나 좀 터져야 되겠네.
응?
니 입술 바를 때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게 안 하잖아, 입술 바를 때. 그것도 몰라? 지금 까먹어. 아우, 미소야, 아파. 미소 아파. 아니, 이쁘게 이렇게. 웃어야지. 어머, 잘한다, 잘한다. 어, 웃어봐. 아니, 그렇게 웃지 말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쁘네. 여기, 여기, 여기. 빈 공간이.
이래, 이래, 언니 씨 봐봐. 이렇게. 이렇게. 입을 에, 아, 에, 에 봐봐. 에.
에.
아니, 니는 입술을 위에, 위에 거 말지 말고. 에. 아니, 입술을 위에 거 말면 안 돼. 에, 이거, 에, 에, 이래 웃어야지.
참, 못해 먹겠다, 야.
에,
진짜 못해 먹겠다, 야. 맞잖아요.
음,
음.
에. 참. 왜 가을아? 가을 이제 술 안 먹지? 그래서, 씻고 푼다. 이제 풀고 이제. 에, 에, 에,
에.
에, 아, 에, 이, 오, 우. 가을이 많이 이뻐졌다잖아, 지금 루키빠님께서.
입술을 조금 더 까야 되나봐.
어?
입술을 조금 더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음, 내가 위 입술이 약하다.
응. 응. 그리고 윗입술이 좀 약간 도톰해야 돼. 윗입술을 도톨라. 도, 윗입술을 내가 언니가 그려줄게. 가만히 있어봐봐. 그렇게 이거 그렇게 봐. 가만히 있어봐. 어, 윗입술이 약간 좀 맞아야겠구만, 너도. 어? 약간, 보톡스 좀 맞아야겠네. 보톡스, 톡스. 너무 강하게 입술 내면 안 돼. 이렇게. 아, 우, 아.